안녕하세요, 가라치코입니다. 오늘은 반망이 어떻게 어떻게 갔어요. 저렇게 올라가긴 했는데 옆탑도 없고, 뭐 여기서 좀 설계를 더해서 옆탑을 만들고 그러면 좋은데, 이번에는 그냥 한번 뽑아보자 어떻게. 그래서 지금 일단 한번 보세요. 제일 펴져 있는 집게발을 찾아야 됩니다. 지금 지금 보니까 저 오른쪽에 있는 애가 얘가 좀, 어휴, 오른쪽에 있는 애가 얘가 좀 펴진 것 같아요. 얘를 이용해서 걸 거, 걸 거니까 집게 발이 펴진 애가 좋아요. 그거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왜 그런지. 지금 오른쪽에 있는 애랑 얘가 좀 펴져 있는 것 같은데, 집게발이 많이 꺾여 있는 애들은 뒤로 넘어가서 피피를 잡았을 때 딱 껴갖고 약간 도, 많이 돌아버리는 약간 그런 게 발생을 해버려요. 여기 가운데 케이블 타이가 있어서 얘를 좀 넘어서야 돼. 최대한 힘을 받죠, 높이에서. 이렇게 도는 게 지금 얘도 펴져 있는 발인데도 이렇게 돌아버린단 말이에요. 지금 케이블 타이에 걸려갖고 어 이렇게 돌지 않아, 않아야 한 번에 이제 딱 꺼낼 수가 있는데, 지금 넘어섰어요, 케이블 타이는 가운데. 아, 이게 또 너, 또 돌아버려. 최대한 밀 만큼 밀어서, 어, 다리가 얘가 아닌가? 더 핀 애가 하여튼요. 어. 이렇게 집게가 이렇게 반듯하게 안 들어가고 자꾸 옆으로 오른쪽으로 펴버린다. 그러면 이제 돌아버릴 확률이 커지는 거예요. 이거 또 삐뚤어지기 시작했죠? 어? 걸렸, 아, 약간 걸렸는데, 지금 느낌 아시나요? 요런 느낌으로 뽑는 거예요, 이걸. 이 지대로 한번 딱 걸릴 때가 있거든요. 저 어깨까지 이렇게 딱 들어가 버리면 좋은데, 이, 이 망은 어깨까지가 안 들어가져요. 좀 어깨가 들어가지는 망도 있긴 한데, 이거 턱컥 턱컥 하고 들어가죠. 어. 그 느낌으로 한 발, 지금은 케이블 타이 걸렸어요. 여기 넘어서야 돼. 걸려있는 발 하나가. 아이고, 있나? 카메라 여기 케이블 타이 지나간 거 보이죠? 얘, 얘 때문에 자꾸 걸리는 거예요. 얘 다리가 제가 아니고 얘 오른쪽에 있는 다리를 걸어야 되는데, 얘를 막 무리하게 움직이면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리하게 움직이지 말자. 응? 슬슬, 아이고, 슬슬 해서 너무 급하게 마음 먹을 필요도 없고, 이제 슬슬 내가 원하는 발을 갖다가 원하는 위치에. 아씨, 거기 되게 안 들어가지네. 아, 옆에 꽂혔는데 여기가 아니죠. 응. 자, 되게 못하죠. 이렇게 못하나 싶네. 그쵸? 걸었죠? 그래서 음, 저 케이블 타이에 지금 계속 걸려갖고, 좋아. 아, 자세는 좋은데, 자, 최대한 집게가 구부러지지 않게 한쪽으로 이렇게 삐뚤어지면 그쪽으로 돌아버리니까.
지금 보시면서 아, 저게 되는 거야? 뭐 이렇게 생각 드시죠? 되긴 됩니다. 예. 근데 이렇게 쉽게 되진 않아요. 이제 일종의 계속 와리 치는 거랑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돼요. 계속 같은 포인트를 공략을 하는 거죠. 지금 한번 걸릴 뻔 했어요. 같은 포인트를 공략을 하는 건데 뭐 할 때마다 걸리면 예, 사장이 마이너스가 크겠죠. 어, 지금 케이블 타이는 넘어섰고, 아, 너무 꽉 꼈네. 이게 너무 꽉 끼면 이렇게 안 돼요. 서, 서. 네. 이게, 예, 보셨죠? 의외로 좀 되게 간단해. 간단한데 모르니까, 이렇게 뽑을 수 있다는 것 자체 모르니까 이제 시도를 못 하는 건데, 어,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 많이 구부러진 애들은 좀 힘드냐고, 이렇게 집게 발이 많이 부르, 아, 많이 구부러진 애들이 왜 힘드냐면, 얘가 한 발이 쑤시고 들어갔을 때 그 어디까지 들어가요? 예, 피피 박스 직각 있는 대로 딱 들어가잖아. 거길 넘어서는데 얘가 많이 구부러져 있으면 구부러져 있는 집게도 직각이고 얘도 직각 모양이니까 지들이 아구가 딱 맞아버려. 그러니까 딱 더 들어가야 되는데 더 들어가질 못하는 건데, 펴져 있는 애들은 더 밀고 들어간다. 예, 일단 뭐 제가 아는 선에서는 그렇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영상 또 올릴게요.